안돼 바로? 아, 여기 아니구나.
그럼 바로 앞에 갈고리.
갈리구나.
어, 뒤에 있어요.
<laughs> 발전기 일단 하나 먼저 돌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하나 돌리겠습니다. 어, 할아버지! 이분이 리사님?
저예요.
오케이 오케이. 같이 돌립시다. 같이 돌리면 점수 더 주는 거 알죠?
아, 그래요?
어, 협력 점수.
음.
음.
아, 협력? 아, 협력.
그것도 들어가요. 그 목표 점수 더 많이 줘요.
음, 좋다.
음. 둘이라서 좋아요.
야, 밤에 끝자락 뺐다 저거.
오퍼링 쟤네 안 썼죠?
네, 저도 안 썼어요. 저도 없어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반면 어그로네. 저런 보니까 종구이지 않을까요?
근데, 아, 종구 너무 싫은데.
종구 아니면 덕구 같은 냄새가 나는데 일단 가봄. 종구 아니면 덕구 같은 냄새가 남.
다 돌렸다.
음. 일단 한번 가봅시다.
어, 누웠다, 저.
빨리 나오는데? 아, 덕구네. 어, 덕구네, 덕구.
아,
언덕으로 갔을라나? 언덕에다 걸었네요.
네, 언덕. 바로 옆에 있거든.
캠핑한다고 이걸? 이걸, 이걸 캠핑한다고? 바로 뽑아줘요. 센스 있죠? 완벽한 센스.
네, 지금 거기로 가요.
예. 안녕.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떨어진다. 음. 어, 저한테 오네요. 저으로. 음흠. 아, 덕후 저한테 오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이쪽으로 돌아줘요. 바로 판자 내려주면 돼요. 어, 사커킥 해주면서 눈뽕 때려주고, 예.
집 하나 찾았어요.
일로 가줘요. 어, 일로 가주면 돼요. 음. 오케이, 오케이. 치료했네요. 음, 좋다, 좋다. 잘한다. 어우, 대리인이 잘해. 발전기 하나 더 돌릴 것 같은데? 어, 두 명이서 돌리네요.
음, 저도 하나 돌리고 있어요.
음. 어, 애들 센스 있어. 어, 덕구 온다. 어, 튀어라, 튀어라. 대기. 일단 대기. 어, 지나치죠? 음. 발로 찼던 거, 어, 바, 발로 안 찼는데? 어, 이거 돌려줍시다. 어, 그래도 애들 발전기 잘 돌리네. 근데 저랭이라서 즙을 짜는 것도 모를 수도 있음.
음. <laughs> 저랑 같이 집 짜실래요?
어, 모를 수도 있음.
여기?
어딘데요?
여기 그 집 뒤에 문 있잖아요. 그쪽. 아까 언덕 그쪽으로 쭉 오시면 돼요.
저 지금 여기, 여기긴 하는데 일단 제 구하고요.
오케이. 발전기 계속 돌리고 있을게요.
오케이, 나 한 대 맞아주고. 쟤 구하러 갑시다. 음. 얘 눈뽕 한번 맞춰주고 하면 될 것 같아. 어, 눈뽕 한번 맞, 오, 판, 판자. 야, 눕겠다, 저거. 어, 피했어. 뭐야? 아, 뒷목 잡혀서?
대린이 가는 거.
뒷목 잡혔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일단 더 태제. 어. 아, 더 태제 느리게 하는 거구나. 어, 더 태제. 어떡하지? 대리인인데? 제 첫 번째잖아. 오케이, 그건, 그건 괜찮아요.
두 번째인가 본데요?
어, 두 번째네요.
쟤 아까 걸렸던 애인가 보다.
아이고.
발전기 하나 끝?
어, 덕후 저한테 오는데?
아이고.
어, 사커킥? 사커킥? 탁. 음, 눈뽕. 오케이. 덫을 여기에단 안 깔았을 거고. 음. 저분 구할 수 있나요?
음, 제가 가볼게요.
어, 리사님이 아무래도 시계다 보니까 리사님 사귀는, 살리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시계 없는데?
어, 구했다, 구했다, 구했다.
아, 아, 그렇군.
왜? 왜, 왜, 비, 비랄밴데?
시계가 없어요.
비랄밴데?
시계 딱히 많이 안 써가지고 그냥 뺐어요.
오잉? 시계가 왔단데?
시계 잘 안 끼게 되더라고.
오잉? 일단 저 집 하나 짜겠음.
그래서 저도 이거 그냥 짤게요, 그러면.
아, 그냥, 아, 그냥 짜, 그냥 짜. 어차피 짜는 애도, 아, 쟤 죽겠다. 어, 쟨 죽어요.
음,
일로 오면 살려줄 텐데, 그냥 돌다가 죽잖아. 어, 근처에서 뺑뺑이 돌면 어차피 죽어. 한 대 맞으면 그냥 달려야 돼, 멀리. 일단 집 하나 짭시다. 아, 근데 진짜 못생겼다.
반밖에 안 주네.
망둥어집 같다, 망둥어집.
<laughs>
그, 같이 짜면 더, 저 주긴 주더라고요.
아, 그래요?
응, 같이 짜면.
뭔가 더 빨리 가는 느낌이던데.
음. 그니까 빨리 차고, 더, 더 참, 더 참.
응. 아,
음. 혼자 하면 손해라고 하더라고요. 쟤 죽었네.
저 하나 더 돌리고 있어요.
예.
아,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어. 요거, 아이고, 쟤도, 쟤도?
쟤 이쪽으로 오는데?
야, 우린 돌리고 나갑시다.
응. 일로 오지 마.
어, 어쩔 수 없다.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어. 피자형 오면 한 명 살려주면 되니까.
음.
아, 슬슬 가볼까? 심장 소리 나면 좀, 음, 가고 싶은 마음이 있네요.
<laughs>
죽을 것 같긴 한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그래도 오래오래 버틴다. 아, 쟤,
그게요. 아까 걔보단 낫네. 아이고.
어.
짜잔. 그렇지.
어, 나이스.
한 번 더. 그렇지. 음, 나이스 눈뽕. 기절.
발전기 하나 끝나요, 이제.
어. 오케이, 기절까지 완벽했죠. 어, 오케이, 하나. 제가 어그로 받을게요.
오케이. 하나 더 돌려올게요.
어, 나한테 올 것 같긴 해. 어, 저한테 오네, 저한테 오네. 창문 어디에 뚫렸냐 한번 볼까? 여기 인성존 뚫려있으면 진짜 개꿀이거든요. 여기 한쪽 막혀있고, 여기 둘 다 막혀있네요. 아, 패치 실화냐, 이거.
발전기가 안 보이는데?
이렇게 떨어지고요. 일로 가주면 돼요. 여기도 막혀있다고? 겁나게. 뭐, 짝집으로 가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하나 잡, 잡고 계신가요? 아니면 찾고 있어요?
찾고 있어요.
찾고 있어요, 오케이. 그럼 전 큰 집 돌리겠음. 오, 돌렸다.
어, 돌렸다. 나이스.
야, 나이스 누나. 센스 오지고.
저, 문 열게요.
네. 매, 매그 먼저 키워주시지. 아드레날린도 좋은데.
어, 아들 필요는 한데, 일단 빌 좀 먼저 키워보고, 엄마 왜 나한테 오냐?
음. 그래서 저도, 저, 저도 매그 스킬 두 개 끼고 있잖아요. 스프린트 아드레날린 낌.
아,
사김, 사기, 그냥.
어, 다, 거의 다 클로드 것 같은데.
음.
저 버리고 가야겠다.
생존자, 생존자 버프를 안 시키는 이유가 저거 있어가지고. 아, 제, 제가 갈게요. 내가 가야지, 내가.
미안해, 미안해.
그 한 대, 한 대 맞아줄 수 있어요?
네.
오케이. 어, 저한테 오거든요?
어,
어, 쳐다본다, 쳐다본다. 이거 돌아서 구하면 될 것 같아. 제가 어그로 끌 테니까 저분 구해주세요.
이래리 이래리 야수 못.
저분, 어, 어, 저분한테 가봐요.
오케이, 가는 중.
최대한 뒤로. 내 어그로 끌 테니까.
구할게요.
예, 구해, 구해, 구해. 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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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
어, 야, 왜 때려? 왜 때려?
구해, 구해, 구해. 아, 쭉, 쭉 눌러, 쭉 눌러. 아이고.
아이, 에, 씨. 아니.
그냥, 그냥, 그냥 쭉 눌러, 쭉. 어, 쭉 누르면 돼.
아, 왜 그래?
야 이거 야 이거
<laughs> 방금 뽑는 거 웃겼어요.
어, 이거.
이러면 나, 나 눕겠는데?
무빙으로 피할 만했는데.
나이스.
어,
안 눕죠. 안 눕죠.
아니, 이게 쭉 눌렀는데.
아, 나, 어! 어! 오, 개꿀. 오케이. 쟤, 쟤 구해, 구해주고 있나요?
아니요, 쟤 도망갔는데?
와, 이런다고?
저 자가치료하고 있어요.
야, 이거 바로, 바로 뻗었으면 사는 건데.
제 문 쪽으로 갔어요.
야 우리 설레 들켰다.
잠깐만요.
왜 가자님한테 가는 중?
야 와드 박아.
저 어차피 스프린트라서.
르블랑 와드. 야 어디가?
아, 그냥 나가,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제, 아니, 아니, 아니요.
나 먹 레드 먹고 이거 뛴다.
제가 살려주면 돼. 아마 저한테 오거든요? 화나가지고.
한 대만 막.
구하러 가, 가고 있나요?
어, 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어, 온다, 온다.
어. 시겁했다고? <laughs> 아이, 침착, 침착하면 돼.
빨리 와.
어. 제가 여기서 치료하면 다 보여요. 살인마 어디로 오는지. 음, 다 보이기 때문에. 지금 구하, 구해주면 될 것 같은데? 왜 안 구하지?
예, 예, 왔어요, 왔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뛰어.
출구로 뛰어요. 제가 바로 후레쉬 대게 갈게요.
네.
네, 그렇게 안 놀라도 돼. 나 안 죽음.
오, 온다.
어dim, 어dim.
예, 지금 저, 저희 따라와요.
어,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안 돼, 죽었다.
아, 눕겠는데, 저거? 아, 저 눕는다, 저 눕는다.
전 나감.
어, 나이스. 나도 나가줘요, 같이. 어, 기어가!
아, 왜 때려?
아, 기어가, 이거, 기어가. 기어가, 기어가. 어?
어, 야, 야, 이걸 왜 들어?
짜잔! 오케이.
야, 잠깐만.
나가요.
나이스.
어, 나, 나가요.
아, 시끄럽다, 진짜.
<laughs> 이럴 때는 아예 그냥 쭉 달려야 돼. 어.
어.
거기서는 드는, 드는 각이.
아니, 왜 막, 막아, 길을 제가.
음. 나갈 수 있을 때 나가야 돼. 어, 지지.
어.
바로 나가네요, 화나가지고. 음.
<laughs>
<laughs> 지렸죠? 어. 뭐, 이 정도는 뭐, 해야지. 어. 가볍게. 음. 리사님. 신하님 그렇게 놀랄 필요 없어. 음, 눈방어 마, 많이 봤잖아. 음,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아, 이게 핑 때문에 그게 안 뽑히나?
아, 그거 꾹 눌러야 돼, 꾹.
아, 꼭, 아, 꼭 눌렀는데 왜, 왜 그러지?
그러니까 한 대 맞고 이제 앞으로 가는 그 더블유 방향키 있잖아요.
네.
그거 누른 상태에서 해야 돼. 앞으로 가면서 뽑아야 돼요.
아,
그래서 자가치료 든 상태에서 그냥 오른쪽 왼쪽 마우스만 누르게 되면 자가치료가 돼. 한 대 맞고 하면.
음,
음. 아, 그거 내가 꿀팁 안 해드렸구나. 그러니까 자가, 자가치료 드는 상태에서요. 한 대 맞고 구하면 이제 왼쪽 마우스만 누르거든?
네. 네.
그럼 자가치료돼서 죽어. 그럴 때는 아, 그 더블유 방향키 있잖아요.
아,
갈고리 앞에.
네.
갈고리 쪽으로 가면서 구하면 돼요.
음.
음. 진짜 빡치게 잘하신다고? 아니야, 더, 덕구님도 잘하심. 후레쉬? 음.
후레쉬는 좀 사귄 거.
어, 어, 회의하게요.
근데 덕분님도 잘하세요. 잠깐 잘하셔. 음. 이 킬, 이 킬 하셨으니까. 이 킬 하셨나?
일 킬, 일 킬. 다 나갔어.
음. 어우. 역시. 펄러 나중에. 네, 언제나 환영입니다. 생존자 하실 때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살인마는 못해가지고.
아, 빨간 강타는 무조건
음.